편의점 신상
스윗믹스젤리 먹어보기!
지당 가격은 2,500원입니다.
네, 적당합니다.
100g. 네, 100g 들어있어요.
젤리가 왕커요. 요만. 요만.
먹어보겠습니다. 짠.
쫀득거려요.
<laughs> 뭐라고요?
<laughs>
네. 자르는 거를 딱 상상했던 그 식감이야. 이거 바나나 맛 드셔보세요. 바나나 맛이에요. 바나나 젤리 맛.
이건 콜라 맛인데 더 새콤달콤하고 많이 달지는 않은데 새콤하고 쫀득쫀득 식감이 좋아요.
네. 네. 감사합니다.
네. 맛있어요. 맛있지?
맛있다! 콜라병 모양 젤리 알죠?
그거보다 더 고급진 맛.
그거보다 조금 더 새그러워요.
네?
조금 더 상큼해요.
네.
조금 더 상큼, 조금 더
식감이 안 딱딱하고 몰캉몰캉한 젤리예요.
네.
이렇게 이빨 자국 났죠?
<laughs>
이건 무슨 맛이에요?
모르겠어요. 저희가 맞춰봐요. 잡아주세요. 잘린 대로 먹기.
네.
안 먹어. <laughs> 너무 많잖아.
<laughs>
먹어보겠습니다. 무슨 맛이지? 러쉬 맛?
맛있다. 근데 식감이 완전 쫀득쫀득 떡 같아.
근데 같은 거 같은데 얘랑 식감이 왜 다르지?
똑같은데?
좀 더 쫄깃한 느낌이야.
맛있다 이거. <laughs> 막 인위적으로 달지 않아서 맛있어요.
다른 젤리들에 비해 많이 안 단 느낌? 맞아요.
먹은데요?
모양이 달라요.
아, 아니.
같은 맛인가?
근데 이거는 설탕이 안 묻어있고 그건 설탕이 묻어있어.
먹어볼까요?
네.
왼쪽 오른쪽 맛 다른 거 아니야?
이렇게 잡을까요?
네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띠로리.
<laughs>
짜잔.
먹어보겠습니다. 맛이 같은가요?
그건 모르겠는데 이 겉에 붙어있는 게 설탕이 아니고 새콤새콤한 거야.
달라.
달은 설탕이 아니고 새콤한 뭔가가 있는데?
맛있다. 근데 얘랑 맛이 다른 것 같아요. 얘는 약간 달콤한 맛인데 얘는 약간 라즈베리 맛?
새콤해. 그리고
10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?
저요?
네.
10점 만점에 9점.
나는 이 정도 가격이면 한 7.5에서 8점 드릴게요. 하지만 쿠팡에서 막 몇만 원 주고 살 만큼 맛있진 않아요. <laughs>
시작하는 건 말해주세요.
시작할게요.
네.
편의점 신상.
스.